여기는 건대 커먼 그라운드입니다. 신형 벨로스터가 여기에서 전시를 하고 있다가 완전 일반에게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일반 벨로스터 뿐만이 아니라 벨로스터의 고성능 모델인 N까지도 같이 공개했다고 하길래 잠시 찾아와 봤습니다. 내부 내려가서 이제 벨로스터하고 벨로스터 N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저가형으로 있는 그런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요즘에 현대자동차의 스크린의 대세가 된 것 같네요. Floating 타입의 스크린이 있는데 좀 더 다른 형태입니다. 버튼은 양옆에 있지 않고 i30하고 그런 것 같은 거 양옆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i 옆에 있는 게 아니고 버튼이 이제 밑에 쪽으로 바뀌었습니다. 터치로 물론 동작을 하고요. 그리고 특별한 기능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어떤 음원이 나오면 거기에서 그 음원에 노래를 불렀더니 그런 것들 제목 이런 걸 찾는 사운드 하운드 기능이 있습니다. 계단식으로 된 이렇게 중앙 센터 fascia인데요. 아주 잘 멋지게 디자인 됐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랫부분 같은 경우에는 무선 충전 휴대폰 하는 부분이 있네요. 이쪽에 기교를 좀 불려서 체크기가 하나 들어간 것 같은 그런 디자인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벨로스터 2열에 앉아 있습니다. 벨로스터 2열 보니까 무릎 공간 거의 딱 맞는 정도, 그 정도고 머리가 살짝 닿네요. 닿을 듯 말 듯 한 그런. 뒤에 트렁크 여는 부분인데 예전하고 다르게 그 현대 로고 위에 와이퍼가 있는데요. 이 와이퍼 위에를 아래쪽에서 이제 터치를 하면은 트렁크를 열 수 있겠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부 누르면 트렁크 도어가 테일게이트가 오픈되게 있겠습니다. 부스가 제법 깊이가 좀 많이 있게 들어가는 그런 구조네요.
네, 벨로스터 N도 같이 공개됐는데요. 내부를 좀 보니까 i30N하고 거의 동일한 구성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Steering wheel 위에 보면 두 개의 paddle shift 같은 게 있는데요. 왼쪽 거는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는 거고 오른쪽에는 customer 모드로 바꾸는 거여서 엔진, 서스펜션, ELSD 이런 것들을 변형할 수 있고 배기 파이프도 조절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거의 구성이 i30N하고 동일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차량 색상도 보니까 약간 하늘색 톤에, 원래 N 모델이 하늘색 톤에 붉은색으로 이렇게 하나의 강조하는 그런 스타일로 되는데요. 이건 전면부가 약간 i30N하고 좀 다른 형태로 구성된 그런 N 모델이 되겠습니다. 출시는 아마 올 여름 정도가 되지 않을까 하고 예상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